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받은 자료, 혼란스러운 마음을 다스리는 법, 이 글의 일부를 보면서요. 변덕스러운 마음에 대해 좀 깊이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. 혹시 뭐 생각이 꼬리 꼬리를 물고 있잖아요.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처럼 막 그렇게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? 이 글이 딱 그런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더라고요.
아, 네. 그 변덕스러운 마음이요.
네, 여기서 말하는 변덕스러운 마음, 이게 정확히 어떤 상태를 뜻하는 걸까요? 그냥 생각이 많다 이런 거랑은 좀 다른 거겠죠?
네, 맞아요. 이 글에서는 그 변덕스러운 마음을 좀 부정적으로 봐요. 예를 들면 뭐랄까, 목적 없이 막 날아다니는 나비 같다고 하거든요.
나비요?
네. 어떤 문제나 아이디어에 이렇게 깊이 머물지를 못하고 금방 또 다른 데로 휙 가버린다는 거죠. 생각이 좀 피상적이고 또 일관성도 없고 심지어는 미성숙하다 이렇게까지 지적을 해요.
나비라니 비유가 재밌네요. 근데 저기 다른 비유도 있지 않았나요? 그 고장난 안테나.
어, 맞아요. 고장난 안테나. 그것도 흥미로운 비유죠. 그건 뭐냐면 생각이 떠오르기는 하는데 그 내용을 제대로 잡거나 뭐 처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.
아하, 수신 불량 같은 거군요.
그렇죠. 안테나가 고장나면 전파는 와도 화면이 지지직거리는 것처럼요. 아니면 뭐 흥미로운 자극에는 잠깐 반응하는데 그걸 깊이 이해하거나 뭐 자기 걸로 만들지는 못하는 상태. 결국에는 뭐 순간적인 변덕, 호기심만 채우는 거지 실질적인 이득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.
듣고 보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아, 좀 산만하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실제 삶에도 영향을 꽤 크게 줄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이 글에서도 그렇게 봐요. 그런 마음 상태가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진다고 하거든요. 예를 들면 대화할 때 자꾸 얘기가 옆으로 샌다거나 질문의 핵심은 놓치고 엉뚱한 대답을 한다거나
아, 네네.
더 나아가면 뭐 직업을 너무 자주 바꾼다든지 아니면 삶에서 중요한 어떤 가치관이나 취향 같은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마저도 쉽게 변하는 그런 불안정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경고해요.
아, 직업이나 가치관까지요? 생각보다 이게 좀 파장이 큰데요.
네, 그래서 이 글에서는 이런 상태를 영적 부조화라고까지 표현을 하더라고요.
영적 부조화요?
네, 여기서 영적이라는 게 꼭 종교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제 생각에 뭐랄까 삶의 어떤 일관된 방향성이나 내면의 조화 이런 게 좀 깨진 상태를 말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부조화가 결국 삶 전체에 좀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. 이렇게 보는 거죠.
아, 듣다 보니 문제가 좀 심각하게 느껴지네요. 듣는 분들도 좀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혹시 이 글에서 그럼 해결책 같은 것도 이야기를 하나요?
네, 다행히도 그렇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 글의 핵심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해결책으로 강한 의지를 길러야 한다. 그리고 모든 생각을 통제해야 한다. 이렇게 강조를 해요. 상당히 좀 단호한 접근이죠.
모든 생각을 통제한다? 와, 이거 정말 강력한 목표인데요. 그게 근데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? 어떻게 하라는 건지 좀 구체적인 방법 같은 것도 나와 있나요?
네, 구체적인 방법으로 집중력 훈련을 딱 제시해요. 어떤 대상이나 문제에 의식적으로 마음을 딱 집중하는 연습. 이걸 통해서 생각의 흐름을 통제하는 힘을 기르라는 거예요.
아, 집중력 훈련.
네. 이렇게 하면 아이디어의 겉모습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본질을 더 깊이 파고들어서 분석할 수 있게 된다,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.
단순히 그냥 집중력을 높이는 차원을 넘어서 생각 자체를 분석하고 나아가서 통제하는 수준까지 가는 거군요.
맞아요. 거기서 더 나아가서 분석을 하다가 어떤 생각이 좀 해롭다, 안 좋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 즉시 거부하고 아예 제거해버려야 한다고까지 말해요.
제거요?
네. 이건 뭐랄까, 마음속에 원치 않는 잡초 뽑아내듯이 아주 적극적으로 관리하라는 거죠. 그만큼 이 변덕스러운 마음의 폐해를 좀 심각하게 본다는 뜻이겠죠.
들어보니까 이 글의 메시지는 아주 명확하네요. 그러니까 변덕스러운 마음은 불안정하고 해로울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의지를 갖고 집중력을 훈련하면, 그런 의식적인 노력을 하면 충분히 다스릴 수 있다. 이런 희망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요. 이게 당신에게는 좀 어떤 의미로 다가오나요?
이 글은 생각을 아주 면밀하게 검토하고 필요하다면 단호하게 거부하라고 제언하잖아요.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. 당신의 마음속을 그냥 휙 스쳐 지나가는 그 수많은 생각들, 어쩌면 뭐 그냥 덧없는 관심사라든지 아니면 딱히 해롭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소한 생각들까지도요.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글에서 말하는 수준의 어떤 엄격한 검토, 그리고 의식적인 통제, 이런 걸 한번 적용해 본다면 과연 당신의 내면과 삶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?
네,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생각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